우리의 생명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실 뿐만 아니라 예수를 믿음으로 받아들인 우리에게 성령님과 교회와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날마다 주님과 깊고 친밀하게 교제하며 하나됨과 연합 안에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성령님 날마다 우리에게 말씀의 계시를 열어주시고 말씀의 실제 가운데 걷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0월 22일 토요일 말씀의실재 내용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읽겠습니다. 말씀으로 인한 성장 또는 말씀에 의한 성장. 말씀이 우리를 말씀으로 성장해야 되죠. 말씀에 의해서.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한 젖, 즉 순수한 말씀, 영적인 젖. 영적인 젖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말씀을 갓난 아이들이 얼마나 그 강한 힘으로 모유를 먹습니까? 그것처럼 아주 갈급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섭취하라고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성장은 기적이 아니며 기적을 필요해서도 안 됩니다. 건강하다면 성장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죠. 건강하고 균형 잡힌 영양과 활동, 수면, 휴식 이걸 한다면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성장은 계시된 원리와 방법을 적용한 결과입니다. 성장은 생명의 본질이며 자연스러운 삶의 과정입니다. 생명이 있는 모든 것은 성장합니다. 당연하죠. 성장은 생물과 무생물을 구별하는 특징 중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의 영적 성장은 너무나도 중요하며 당신은 오직 말씀으로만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영의 양식입니다. 말씀은 젖이죠. 영의 양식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은 말씀합니다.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영적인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을 강건하게 세우며 당신의 삶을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화시킵니다. 야고보서 1장 21절은 말합니다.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말씀은 좋은 환경에 심어야 알맞게 자라나는 자연의 씨와 씨앗과 같습니다. 영적으로 성장하기 원한다면 당신의 영을 말씀에 노출시켜야 합니다. 당신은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의 심령에 심어진 말씀을 이제 우리의 생각으로 부드럽고 따뜻함으로 말씀을 받으면 우리에게 구원의 결과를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 심령의 말씀이 심기기만 한다면 자라나는 건 당연한 것입니다. 이는 당신이 지역교회 일원, 활발한 일원이 되어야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즉 지역교회는 당신에게 믿음을 전이하고 당신의 영을 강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곳입니다. 말씀을 개인적으로 공부하십시오. 이것은 정말 중요합니다. 디모데후서 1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어떻게 해요? 말씀을 옳게 분별할 때 구약과 신약을 분별하고 율법과 복음을 분별하고 계시와 이런 것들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디모데후 3장 16, 10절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성경을 보십시오. 성경은 우리에게 성령님의 영감, 감동, 숨결, 생명이 풀어져 있다고 말씀하시면서 교훈, 책망, 바르게 함, 의로 교육하다. 그 목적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두 번째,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말씀의 사람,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는, 철저하게 말씀에 근거한 믿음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자신의 영적 성장을 보는 것은 참으로 즐겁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선택과 가치관이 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신은 오직 영의 일에만 열정과 애정을 두게 됩니다. 이 일은 당신을 위해 누군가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책임입니다. 즉 영적 성장은 이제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런 의미죠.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당신에게 제공함으로써 이미 그분의 역할을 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골로새 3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서로서로 간에 가르치고 권면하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영 안에 풍성히 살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당신 안에 있는 말씀으로 삶의 위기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 또 건강뿐만 아니라 재정, 우리의 미래, 또 관계, 이런 것들을 책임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사단과 그의 무리를 어떻게 억제할 수 있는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이 살고 있는 도시, 국가, 그리고 이 세상에 그리스도의 뜻과 통치권을 집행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의 성장 과정의 자연스러운 따라오는 결과 중에 하나입니다. 즉 우리는 삶을 우리가 다스릴 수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참고 성경 구절 같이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5절 한글 킹제임스 버전으로 제가 인용하겠습니다. 이 일들을 묵상하고 이 일들에 전념하여 너의 진전이 너의 유익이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나게 해라. 모든 사람에게 분명하게 하라. 디모데후서 3장 15, 17절. 또 네가 어릴 때부터 성경을 알았으니 그 성경은 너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에 이르도록 지혜롭게 할 수 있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훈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이 온전하게 되며 모든 선한 일에 철저히 구비되게 하려 함이라. 역시 한글 킹제임스로 인용했습니다. 사도행전 6장 32절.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영과 혼과 몸 모든 영역에서 견고하게 세워줄 것이고 또 성도들 가운데 상속 유업을 실제가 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삶에 있는 아버지 말씀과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은혜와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안에서 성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할 때 내 영은 강하게 세워지고 훈련을 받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깊고 친밀하게 말씀과 성령으로 동행하시면서 또 복된 주일, 은혜가 넘치는 주일을 우리 성도 모두가 준비하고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